K배터리 업체들이 미국 정부의 비자 규제 강화로 북미 공장 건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이민세관단속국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현대자동차 합작 공장 건설 현장인 조지아주에서 불법 체류 단속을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본사 직원 사십칠 명과 협력사 인력 이백오십여 명을 포함한 삼백여 명의 한국인이 체포 구금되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미국 체류 직원에게 귀국 또는 숙소 대기 지침을 내리고 신규 출장을 중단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단속이 현지 인력 우선 고용을 위한 본보기 조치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미시간주와 애리조나주에 단독 공장을 짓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핵심 전문 인력 수급에 차질이 생길 경우 공사 지연이 불가피합니다. 엘지엔솔은 독일 메르세데스-벤츠와 십오조 원 규모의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으며 내년 가동 예정인 애리조나주 공장에서 생산할 계획입니다. 생산 차질 우려가 커지면서 업계 안팎에서는 비용 증가와 사업성 불확실성 확대를 걱정하는 목소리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